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에 있는 꿀병을 활용한 돈 복 부르는 생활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집안에 꿀병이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들 해보십시오. 다 드셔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은 풍수 용도로 사용을 할 때는 클 필요 없습니다. 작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런 풍수 방법으로 꿀병을 이용하실 때는 밤꿀은 피해 주십시오. 밤꿀이 되면 색이 그 재물운수와 상극이라 그렇습니다. 나머지 모든 꿀들 다 좋고요. 색이 그 황금색에 가까우면 또 색까지도 풍수 배치 아주 좋으니까요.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꿀병을 사용하면 좋은 그 첫 번째 이유는 오행의 단맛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행에서는 그 맛에도 오행을 부여했습니다. 이때 그 단맛은 토라고 하는 오행을 부여받았는데요. 이때 단맛은 오행이 토가 됩니다. 이 토라고 하는 것은 재물운수와 같은 오행입니다. 재물운수를 암시하는 그런 단맛을 가진 꿀이라서 그 자체가 재물을 암시합니다. 꿀병을 풍수 용도로 사용하면 좋은 그런 이유 두 번째는 꿀을 만드는 벌의 그 재물 증식의 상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벌은 재물 증식의 아주 대표적인 암시입니다. 봄철에 그 분봉을 하듯이 해마다 그 재물이 배로 늘어나는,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을 암시합니다. 꿀병을 사용하면 좋은 그 이유 세 번째는 부지런한 노동의 상징입니다. 벌은 해 뜨기 전부터 일을 해서 해질 때까지 부지런히 그 2km 밖에까지 나가서 일을 합니다. 꿀병을 사용하면 좋은 그 이유 네 번째는 벌의 그 귀소 본능입니다. 수십 개의 벌통을 한자리에 세워놓아도 벌은 그 자기 집을 잘 찾아가는 그런 벌의 귀소 본능을 우리가 풍수에서 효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수가 그렇게 돌아올 것을 암시하니까요. 아주 좋은 거죠. 풍수 용도로 사용하는 그 꿀병만 해당이 될 텐데요. 주방에서 그 조리나 또 주방 용도로 지금 생활 용도로 사용하시는 그런 꿀병은 해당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풍수 용도로 사용하는 이 꿀병은 해마다 그 1년마다 한 번씩 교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그 풍수 용도로 사용이 끝난 그런 꿀은 여러분들께서 드시면 되겠죠. 여러분께서 꿀병을 보관하실 때 좀 피해야 될 그런 방위가 있습니다. 꿀병 속에 그 꿀이 단맛이고 오행이 토니까요. 이 토와 상극인 물의 자리, 즉 집안의 가장 북쪽은 피하시면 좋습니다. 피할 자리가 구별이 돼서 정해졌으면 이제 꿀병을 놓을 자리는 남쪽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침 해가 들어오는 쪽은 동쪽이고요. 하루 종일 해가 비추는 쪽이 바로 남쪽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오행토라고 하는 그런 재물운수에 계속해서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고 또 지원을 해주는 그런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집 구조상 동서남북의 그런 입지 선정이 좀 애매하신 분들은 집에서 제일 밝은 곳을 찾아서 꿀병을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관 자리가 정해지면 꿀병 밑에 함께 그 풍수 용도로 넣어줄 그런 풍수 발원문을 여러분께서 한 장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A4 용지를 4등분한 종이 위에 여러분께서 검은색으로 일신봉청 재물성취라고 적어주시고요. 그렇게 적은 글씨 밑에 그 빨간색으로 그 불화자를, 한자의 그 불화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때 그 빨간색으로 불화자를 쓰게 되면 꿀의 그 단맛의 오행과 또 가장 좋은 그런 상생인 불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수가 계속 그 에너지와 그 기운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여러분께서 쓰신 종이를 세 번 접으시고요. 세 번 접은 후에 그 꿀병 밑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께서 세 번을 접었을 때 그 종이의 속은 8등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숫자 8은 바로 귀인이 도움을 준다는 그런 숫자의 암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벌집이 그 팔각형이라 이렇게 되면 그 재물이 겹겹이 포진이 되어 있는 그런 형국을 의미합니다. 겹겹이라는 것은 그 재물운의 그 효과가 두 배로 전개될 것을 뜻하니까요. 마치 그 벌이 봄철에 그 분봉을 하면서 해마다 그 벌통이 배로 늘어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재물이 크게 그 증가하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꿀병을 활용한 그 돈복 터지는 생활 풍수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풍수 방법으로 집안의 그 재물 기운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감성수채화TV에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이 자연의 기운, 운세의 기운, 또 풍수의 기운으로 우리 삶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각종 운세정보, 풍수정보, 꿈해석정보, 로또 운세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중년에서 실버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